자, 다른 건 아니고요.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그냥 간단한 거예요. 아마 다 아시는 건데, 가스를 여러 개를 지어놓고 한 번에 가스를 캐게 하는 방법 아마 아실 거예요.
Not enough minerals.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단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다 아실 거예요. 이거는 모든 종족이 다 가능하고요. 테란의 경우에는 처음에 가스를 만들게 되면 만들고 난 다음에 한 마리가 바로 들어가서 가스를 캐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일하는 SCV를 보내는 거는 두 마리씩만 보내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금 더 빨리 또 효과적으로 보낼 수가 있어요. 자, 다른 거 다 무시하고 그냥 바로 가스만 지을게요. 자, 가스를 4개, 6개까지 한번 지어볼까요? 가스를 한 번에 6개를 짓고 6개의 가스를 바로 캘 수 있게 한번 해볼게요. 보통 이게 가스를 한 번에 이렇게 8개, 6개까지 지을 필요는 없죠. 원래 처음에는 <coughs> 갑자기 초반에 가스를 안 캐고 있다가 갑자기 확 가스를 캐야 될 경우가 있을 텐데요. 그런 경우가 그렇게 흔하지 않기 때문에 일단은 둘, 넷, 네 개의 가스만으로 일단 한번 한 번에 캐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캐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사람들이 하는 방법을 먼저 해볼게요. 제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캐는 방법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어떻게 가스를 캐냐면요. 이렇게 양쪽에 일꾼이 일을 하고 있으면 한 마리 한 마리 찍어서 보내고, 그리고 한 마리 보내고, 또 한 마리 보내고, 한 마리 보내고, 한 마리 보내고, 이런 식으로 하자. 그죠? 이렇게 많이들 해요. 근데 이렇게 보내게 되면 그만큼 이렇게 컨트롤하는 시간도 많이 걸리고, 그죠? 또 자칫 잘못하다가 보면 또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기보다는요, 일단은 4마리죠.
자, 일단은 이렇게 한 마리씩 원래대로 캐고 있잖아요. 그죠? 자, 처음에는 일꾼을요, 총 8, 보자. 가스가 3개씩 캐잖아요. 그죠? 일꾼이 3, 그죠? 원래는 이제 가스에 3마리씩 보내는데, 처음에는 한 마리씩 가 있기 때문에 총 2마리씩만 더 보내면 돼요. 둘, 넷, 여섯, 8마리만 있으면 되죠. 그러면 드래그를 해서 한쪽만 있으면 좋아요. 8마리 있죠. 8마리 있으면 처음에 이걸 부대 지정을 하는 겁니다. 8마리를 컨트롤 1, 그 다음에 시프트 누르고 2마리를 빼요. 그러면 컨트롤 2, 그리고 또 2마리를 빼고 컨트롤 3, 그리고 또 부대 지정하고 컨트롤 4 부대 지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1, 2, 3, 4 다 돼 있죠. 여기서 1번을 누르고 하나, 2번 누르고 그 다음, 3번 누르고 그 다음, 4번 누르고 그 다음, 요렇게 누르면 2마리씩 그대로 쭉 가는 거예요. 한 번에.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자, 요거를 바로 연결해서 하게 되면은 바로 한 번에 쭉 가게 돼요. 자, 요거를 보자. 총 3마리씩이니까 4, 32, 12마리죠. 자, 처음에 12마리를 1부대, 3마리를 빼죠. 2부대, 3마리 빼고 3부대, 3마리 빼고 4부대. 이렇게 해놓고 바로 1, 2, 3, 4, 1, 2, 3, 4 이렇게 보내면 돼요. 1, 2, 3, 4. 자, 이렇게 하면 3마리씩 가죠. 그래서 바로 자원을 캐는 거예요. 쉽죠? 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일일이 이렇게 하나씩 두 개씩 이렇게 해서 보내기보다는 바로 일을 시킬 수 있는 장점이 있어서 자원을 더 빨리 효과적으로 캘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아마 다 알고 계시는 걸 거예요. 너무 좀 허접한 거라서 욕먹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알려드린 겁니다. 여기까지.